DMC 자이 아파트는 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GS건설이 시공한 DMC 자이 브랜드 타운의 대표 단지입니다. 서울 서부권 대표 주거지로 자리 잡고 있으며 교통악군상권자 연환경 등 전반적으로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2009년 준공되어 GS건설이 시공되어 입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총 1단지, 2단지 약 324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이며 살기 좋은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아파트입니다. DMC 자이 아파트는 6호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과 경의중앙선, 공항선 트리플 역세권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상암 DMC와 연계된 자리로 생활 인프라가 정말 좋게 되어 있답니다. 또한 강변북로와 내부순환로 진입이 용이하며 자녀들을 키우는 분들에게는 정말 우수한 교육 인프라까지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12억 5천만 원의 아주 귀한 매매입니다. 1단지 저층으로 올리모델링 된 매물로 단지 내 이마트, 다이소 입점이 되어 있어 편의시설 등이 가깝게 상주되어 있고 DMC 역 트리플 역세권으로 향후 미래가치까지 탁월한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매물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천지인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